예비 고1 여러분 안녕하세요. 준범쌤입니다. 오늘은 선생님이랑 같이 2020학년도 3월 고1 전국연합학력평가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고등학교에 올라가서 처음 보는 모의고사예요. 어떤 식으로 문제가 나오는지 한번 천천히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제, 마이너스 2분의 7 곱하기 마이너스 3 더하기 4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5. 어렵지 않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했으니까 플러스 2분의 7 곱하기 3은 2분의 21. 그 다음에 두 개의 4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5 곱했을 때 마이너스 5 앞에 써주고 4하고 2를 약분해주면 2 곱하기 5는 10. 10은 2분의 20이므로 얘를 계산해주면 우리가 2분의 1 나온다라는 거 어렵지 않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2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2의 4제곱의 전체 세제곱. 그러면은 거듭제곱의 거듭제곱은 우리가 곱해주면 돼요. 4 곱하기 3에서 2의 12제곱 나누기 2의 10제곱. 지수끼리의 나눗셈에서는 우리가 지수끼리 빼주면 되겠죠. 12 빼기 10 해주면 2의 2제곱, 2의 2제곱은 4. 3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항식 a는 2a제곱 플러스 a, b는 3a 마이너스 1에 대해서 3a 마이너스 b를 간단하게 계산하여라. 3a의 값은 여기다가 3배 해주면 되므로 6a제곱 플러스 3a, b의 값은 그대로 3a 마이너스 1 써준 다음에 윗식에서 아래식 살포시 빼주시면 3a 마이너스 b라는 값은 우리가 6a제곱 3a 3a 소거되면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1 이렇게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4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1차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x의 값을 구하여라. 부등식도 방정식이랑 마찬가지로 x는 x끼리 몰아주시고 그러면은 5x 마이너스 x를 반대쪽으로 이항하게 되면 플러스 x, 23은 그대로 있고 마이너스 7을 반대쪽으로 이항시켜주면 7 되겠죠. 동류항끼리 계산해 주셨을 때 6x의 값은 30이 되므로 양변 6으로 나누었을 때 부등호 방향 안 바뀌면서 x는 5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식이 나오겠죠. 그래서 정답은 1, 2, 3, 4, 5 5개. 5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심각의 크기가 150도이고 넓이가 15파이인 부채꼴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여라 라고 했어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반지름이죠. 근데 넓이 구하는 공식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원의 넓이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 이렇게 계산할 수 있는데 중심각의 크기가 150도라 했으므로 우리는 부채꼴의 넓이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비율 360도분의 중심각 150만큼을 곱해주면 되겠죠. 근데 그 값이 얼마가 나오냐면 15파이가 나온대요. 그러면 우리가 어렵지 않게 양변에서 파이 파이 소거해주고 그 다음에 15, 15 나눠주고 여기서 하나 남는 거 0이랑 0 이렇게 지워주게 되면 남는 거는 좌변에선 36분의 r제곱, 우변에선 1만 남겠죠? 따라서 r의 제곱의 값이 36이므로 r의 값은 양수여야 돼서 반지름의 길이가 6이라는 거 간단하게 체크할 수 있습니다. 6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져 있는 1차 함수에 대해서 f3의 값은 3이었을 때, 이 말은 x자리에 3을 대입했을 때 그 함수값이 3이 나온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한번 x자리에 3을 넣어보면 3a-9가 f3인데 이 값이 3이래요. 따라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거는 a의 값이 어렵지 않게 4가 나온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내가 구하고자 한 건 f4의 값이에요. f4는 주어져 있는 식 x자리에다가 4를 넣어주면 되니까 4a-9의 값을 구해주면 되는데 a의 값이 4이므로 16-9 계산해주면 정답 7 나오는 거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겠죠. 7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차 방정식의 한 근이 2분의 1일 때 상수 a 값을 구하여라. 여러분, 방정식의 근이라는 건 등식을 성립하게끔 해주는 x의 값이에요. 그래서 고민하지 않고 x자리에 2분의 1을 넣어주시면 2분의 1의 제곱은 4분의 1이죠. 4분의 1 곱하기 2니까 2분의 1 마이너스 x자리에 2분의 1 넣어주면 2분의 7 플러스 2a의 값은 0. 식 계산했을 때 요 값은 마이너스 3 플러스 2a가 나오므로 우리는 어렵지 않게 a의 값이 2분의 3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a는 2분의 3. 8번 문제 빠르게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를 반대쪽으로 이항시켜줘서 x-2는 마이너스 루트 3 양변 제곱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의 값은 3이 되므로 따라서 x제곱 마이너스 4x의 값은 이항시켰을 때 3 마이너스 4이므로 마이너스 1. 정답은 2번 골라주시면 되시겠습니다. 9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사인 x의 값이 3분의 2였을 때 변 BC의 길이를 구하여라. 근데 여러분, 우리가 삼각형의 닮음을 이용한다면은 여기 x랑 똑같은 각도 하나 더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어렵지 않게 각 B가 x도가 나온다라는 거 우리가 체크할 수 있겠죠. 이랬을 때 x에 대해서 코사인의 값이 3분의 2이므로 코사인은 빗변분의 밑변이잖아요. 빗변분의 밑변의 값이 3분의 2였으니까 우리가 어렵지 않게 선분 BC의 값은 15가 나온다라는 거 이렇게 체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4번.
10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각선의 길이가 루트 6인 직사각형 AB. 일단 끊을게요. 그러면 대각선 나타내줘야겠죠? 대각선의 길이가 루트 6이래요. 당연한 거지만 선분 BC의 길이는 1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직각삼각형에 대해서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해주면 선분 AB의 길이도 구할 수가 있겠네요. 제곱들의 합이 루트 6의 제곱이 나와야 되므로 여기는 5가 아니라 루트 5 써주면 되겠죠? 이랬을 때 선분 BA와 선분 BP의 길이는 같고, BA와 BP의 길이는 같고, 그 다음에 선분 CD와 선분 CQ의 길이는 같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점 P의 좌표를 뭐라고 쓸 수 있냐면 3에서 루트 5의 길이만큼 뒤로 간 값이므로 3- 루트 5라고 쓸 수 있겠고, 점 Q의 좌표는 4를 기준으로 루트 5라는 반지름의 거리만큼 앞으로 간 거니까 4 플러스 루트 5라고 쓸 수 있겠죠. 각각 대응되는 숫자들을, 이 숫자들을 P와 Q라고 한대요. 그랬을 때 구하고자 하는 건 Q-P의 값이었죠. 그러면은 4 플러스 루트 5에서 빼기 3 마이너스 루트 5 계산해주면 되므로 4에서 3 빼주면 1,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그래서 플러스 2 루트 5. 정답은 2번 골라주시면 되시겠습니다. 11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반 학생들의 일주일 스마트폰 사용 시간을 조사하여 나타낸 도수분포 다각형이 다음 그림과 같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0시간 이상 5시간 미만인 학생 수를 한번 써놓을게요. 여기다가 2명, 그 다음에 여기는 6명, 여기는 7명, 여기는 11명, 그 다음에 여기는 또 7명, 여기는 5명, 여기는 또 2명, 여기는 0명. 그러면은 일단 전체 학생 수를 한번 계산해보면 학생 수는 살짝 노가다를 해야 할 것 같아요. 2 더하기 6 더하기 7 더하기 11 더하기 7 더하기 5 더하기 2, 요거를 빠르게 계산해 주시면 전체 인원수가 40명 나오네요. 40명. 요거 체크하고 들어가겠습니다. 2반 학생 중에서 일주일 동안 스마트폰 사용 시간이 10시간 미만인 학생 수의 비율을 A%라고 할 때 A의 값을 구하여라. 10시간 미만이라 했죠? 그러면 10시간 미만은 여기서 라인 그어주면 미만이니까 이쪽 더하기 6 계산해주면 8명이 되겠네요. 전체 40명 중에서 8명에 대한 비율이니까 우리가 여기서 퍼센트로 계산을 해주려면 곱하기 100 해주면 되겠죠. 삭삭 약분해주면 5 나오고 삭삭 약분해주면 20 나오는 거 간단하게 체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3번.
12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사각형이 여러 개 있네요. 이랬을 때 얘네들을 합쳐가지고 한 변의 길이가 x 플러스 2인 직사각형을 만들었대요. 이랬을 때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여라, 둘레의 길이를 구하여라 라고 하면은 우리가 가로의 길이, 요 가로의 길이를 알면은 계산할 수 있겠네요. 그런데 여러분, 위에 있는 여러 개의 직사각형들을 다 더했을 때 아래에 있는 큰 직사각형이 나오는 거잖아요. 두 개가 넓이가 같다라는 거 체크할 수 있겠죠. 위에 있는 직사각형들의 넓이의 총합을 우리가 다항식으로 한번 써봅시다. x제곱이 3개 있으므로 3x제곱 더하기 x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7개 있으니까 7x, 1이 2개 있으므로 플러스 2 라고 써줬을 때 얘는 와, 인수분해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바로 해볼게요. x 플러스 2, 3x 플러스 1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아래에 있는 큰 직사각형은 한 변의 길이가 x 플러스 2라 했으므로 가로의 길이는 3x 플러스 1이 나온다라는 거 쉽게 체크할 수가 있겠죠. 우리가 구하고자 했던 거는 큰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에요. 가로와 세로를 두 개 더해주면은 4x 플러스 3이 되므로 둘레의 길이는 곱하기 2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8x 플러스 6, 5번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시겠습니다. 13번 문제 보시면 어떤 모둠의 학생 7명이 가장 좋아하는 수를 하나씩 적은 것이다. 근데 좀 약간 두서없이 적혀 있으니까 크기 순서대로 한번 써볼게요. 1, 2, 3, 4, 6, 8. A가 어디에 들어갔는지 모르겠네요. A는 물음표. 이 자료에 평균, 최빈값, 중앙값이 모두 같을 때 A의 값을 구하여라. 선생님이 이거 봤을 때 제일 먼저 눈에 띄인 게 어떤 거냐면 최빈값이에요. 일단은 최빈값이 이 자료에서 있다라는 거니까 A가 될 수 있는 숫자들은 1, 2, 3, 4, 6, 8. 나머지 6개의 변량들 중 하나의 값을 취할 수밖에 없겠죠. 그쵸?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최빈값과 중앙값이 같다 했어요. A를 포함하게 되면 변량의 개수가 7개이므로 우리는 중앙값은 작은 순서대로 나열했을 때 네 번째 위치에 놓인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따라서 A라는 값은 최빈값이 됨과 동시에 중앙값이 되므로 A가 놓일 수 있는 위치는 여기에 놓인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가 평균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 써야 되니까 열심히 산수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평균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자료의 개수 7개를 이용해서 변량들의 총합을 나눠주면 되겠죠. 위에 있는 숫자들 다 더해주면은 24 플러스 a가 된대요. 근데 이 평균값도 마찬가지로 중앙값이랑 최빈값이랑 같다 했으므로 우리는 최빈값이자 중앙값이자 평균인 a에 대해서 a와 7분의 24 플러스 a가 같다라고 식 써주면 정답 간단하게 나오겠죠. 따라서 7분의 24 플러스 a의 값은 a라고 식 써주면 양변에 7 곱했을 때 7a는 24 플러스 a가 나오므로 삭삭 없애주면 6a의 값은 24. 따라서 a는 4가 나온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시겠죠. 14번 문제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다음은 두 직선 ax 플러스 b와 y는 c를 나타낸 것이다. 2차 함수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그래프로 알맞은 것을 구하세요 라고 했어요. 우선 체크 한번 해봅시다. 1차 함수 y는 ax 플러스 b는 기울기가 양수이고 y절편의 값이 음수인 그러한 직선이죠. 그 다음에 y는 c라는 직선을 관찰해 보면은 x축 아래에 있네요. 따라서 c의 값은 음수라는 거 체크할 수 있겠죠. 이랬을 때 2차 함수의 그래프 개형으로 옳은 것을 고르라고 했는데 우선 최고차항의 계수 a의 값이 양수이므로 아래로 볼록한 함수들만 골라주면 될 것 같아요. 따라서 아래로 볼록한 함수는 1번, 2번, 3번만 있으므로 4번, 5번은 일단 제껴주고 그 다음에 상수항 c는 마찬가지로 2차 함수에서도 y절편을 나타내주므로 우리는 y절편의 값이 음수인 걸 찾아주면 되겠죠. y절편이 음수인 거는 1번이랑 3번이 되겠네요. 그래서 2번은 아웃. 그러면 이제 우리가 b를 결정해 줘야 되는데 b의 값을 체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축의 방정식을 고려해 줘야겠죠. 2차 함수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축의 방정식은 x는 마이너스 2a분의 b라는 거 우리가 잘 알고 있죠. 따라서 이때 마이너스 2a분의 b의 부호를 우리가 확인해 보려면은 위에서 확인했었던 a가 양수, b가 음수라는 걸 이용해 주면은 마이너스 2a분의 b는 양수가 나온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따라서 축이 y축을 기준으로 오른쪽에 놓여있는 2차 함수 골라주면 되겠죠. 축이 y축 기준으로 오른쪽에 놓여있는 2차 함수는 우리가 1번이므로 정답은 1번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시겠습니다.
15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1차 함수의 그래프와 y축으로 둘러싸여 있는 부분이 6이 되도록 하는 실수 a 값의 합을 구하여라. 모든이라 했으니까 한 개 이상인가 봐요. a 값이. 우리가 일단 그러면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합시다. X축, y축 원점 표시해주고 y는 3분의 2x 플러스 2는 y절편 값이 2이고 x절편의 값은 마이너스 3인 직선이므로 두 개 이어주시면 이런 식으로 그릴 수가 있겠죠. Y는 ax는요, a의 값, 즉 기울기에 따라 가지고 그래프의 개형이 달라질 거예요. 편의상 우리가 한번 이렇게 그려보도록 합시다. 원점 지나가도록 조금 가파르게 그려주면 이랬을 때 여기 교점이 하나 생기겠네요. 그러면서 삼각형이 하나 만들어지는 걸 관찰할 수 있을 거예요. y축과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삼각형. 이 삼각형의 넓이가 문제에서 6이라 했죠. 근데 주어져 있는 삼각형의 밑변을 우리가 2라고 본다면은 당연히 높이의 값은 6이 돼야겠죠. 그러면은 교점의 x좌표 값이 우리가 6이라는 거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 교점은 y는 3분의 2 x 플러스 2라는 1차 함수 위에 있는 점이므로 x에다가 6을 넣어주면 y의 값이 나오겠죠. 그러면 교점 좌표를 정확하게 확인하기 위해서 6을 넣어보니까 계산해 주시면은 얼마 나온다? y좌표도 6 나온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즉 6,6이라는 거는 y는 ax 위에 있는 점이므로 우리가 x랑 y에다가 6을 각각 넣어주시면 a의 값이 1이 나온다라는 거 간단하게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보시면 알겠지만 y축 기준으로 오른쪽에 삼각형이 그려졌어요. 그러면 왼쪽에서 삼각형이 그려질 수도 있겠죠. 한번 그렇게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마찬가지로 또 한번 같은 방식으로 y는 3분의 2x 플러스 2를 그려줍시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조금 더 원만하게 직선을 그려주시게 되면 이 부분에서 세 직선, y축을 포함한 세 직선에 의해서 둘러싸여 있는 삼각형이 나온다라는 거 관측할 수 있을 거예요. 아까 전이랑 같은 논리로 이 삼각형의 밑변 길이를 2로 봤을 때 높이의 값은 6이 되겠죠. 그러면은 교점의 x좌표를 우리가 아까 전이랑 마찬가지로 6이라고 쓰면 큰일 나죠. 그쵸? y축 기준으로 왼쪽에 있으므로 얘는 뒤로 6칸 간 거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6이라고 이렇게 x좌표 써주시면 됩니다. 이랬을 때 x의 값 마이너스 6을 y는 3분의 2x 플러스 2에다가 대입하게 된다면은 우리가 어렵지 않게 y좌표의 값이 마이너스 2 나온다라는 거 체크할 수가 있을 거예요.
마찬가지로 y는 ax라는 직선 또한 마이너스 6, 마이너스 2를 지나가는 직선이므로 우리가 대입을 해주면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6a라고 쓸 수 있겠죠. 등식 양변 마이너스 6으로 나눠주게 되면 a의 값은 3분의 1이 나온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했었던 a 값들은 1과 3분의 1이므로 얘네 두 개 더해주면은 정답 3분의 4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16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 B가 가위바위보를 하여 다음과 같은 규칙으로 점수를 얻는다. 이긴 사람은 4점 얻고 진 사람은 1점을 얻는다. 비기면 두 사람 모두 2점을 얻는다. 가위바위보를 10번 했는데 A는 27점을 얻고 B는 21점을 얻었다. 이때 A가 이긴 횟수는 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A가 이긴 횟수이므로 A가 이긴 횟수를 X라고 둡시다. 그러면은 우리가 A가 진 횟수도 생각을 해야겠죠. A가 몇 판 졌는지 모르니까 Y판 졌다라고 생각을 할게요. 그러면은 A가 비긴 횟수는 뭐 다른 문자 써도 되지만 우리가 고민하지 맙시다. 10판 했다 했잖아요. 그럼 10판 중에서 이긴 판이랑 진 판을 빼주면은 비긴 횟수가 나오겠죠. 따라서 우리는 x랑 y랑 10-x-y를 가지고 식을 한번 써볼 거예요. 첫 번째 식은요. 그렇죠. A가 얻은 총점이 27점이므로 다음과 같이 쓸 수 있겠죠. 27점을 얻기 위해서는 x번 이겼어요. x번 이겼을 땐 4점 얻는데요. 4x. 그 다음에 y번 졌어요. y번 졌을 때는 1점 얻는데요. 또 하나 10-x-y번 비겼어요. 비겼을 때는 2점 얻는다 했죠. 요 식 하나 얻을 수 있을 거예요. 반면에 B가 얻은 점수는 21점이라 했어요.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잘해야 되는데 그러면 B는 몇 번 이겼을까요? 새로운 문자를 쓰는 게 아니라 B는 A가 진 횟수만큼 이겼겠죠. 그럼 이겼으니까 4y점을 얻을 거예요. 반면에 A가 이긴 횟수만큼 B는 졌으므로 B는 X번 졌을 거예요. 그러면은 X점을 얻겠네요. 져가지고 얻은 점수. 그 다음에 비겨서 얻은 점수를 한번 써봅시다. 비겨서 얻은 점수는 동일하게 2 곱하기 10-x-y라고 이렇게 식 쓸 수 있겠죠. 지금 x랑 y에 관련되어 있는 관계식을 우리가 두 개 얻었어요. 이 두 개 얻었으니까 우리가 뭐 해주면 되냐면 연립방정식 풀어주면 되겠죠. 식을 깔끔하게 한번 정리 한번 해봅시다.
우선 동류항부터 빠르게 계산해주면 4x 마이너스 2x니까 2x 마이너스 2y 플러스 y니까 마이너스 y점, 20점을 반대쪽으로 이항시켜주면 7, 밑에 있는 식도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x 4y 마이너스 2y니까 플러스 2y, 20점을 반대쪽으로 이항시켜주면 플러스 1. 근데 계수들이 안 맞으니까 우리가 계수를 맞춰주기 위해서 밑에 있는 식에다 2배 해줄게요. 7은 2x 마이너스 y 2배 마이너스 2x 플러스 4y. 윗식에서 아래식을 화끈하게 더해주시면 9는 없어지고 얘네 두 개 더해주면 3y. 따라서 y 값은 3이 나온대요. Y가 3이므로 식 아무데나 대입해도 되겠죠? 여기다 대입해볼까요? 그러면 마이너스 x 플러스 6의 값이 1점이 되므로 x의 값은 5가 나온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우리가 궁금한 건 x의 값이에요. 따라서 정답은 5, 3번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들 혼자서 다시 한번 풀어봄으로써 꼭 복습했으면 좋겠어요. 다들 고생하셨습니다.